안녕하세요. 실시간 퀸 찬늘입니다. 요즘 편집이 너무 재밌네요. 안경님 안녕하세요. 저랑 놀아요. 너무 심심하다. 말도 겁나 띠껍네. 호의저격해야겠다. 아니에요. 그냥 나가주세요. 여러분들 안경이란 분이 저 융차하시고 사과도 없이 그냥 나가셨어요. 다들 조치하세요. 그쵸. 저도 안경님한테 실망을 많이 했어요. 어떻게 융차를 하실 수가 있는지. 안경님 발뺌 그만하고 어서 사과해주세요. 아싸, 다 믿네. 네, 앞으로 그러지 마세요. 껴 hi. 다른 애들은? 응? 새 친구? 단추? 단추는 또 누구야? 쟤 때문에 요즘 나랑 안 놀아준 거였어? 이간질하지? 아, 네, 안녕하세요. 내 실시간 지들끼리를 말하네. 아, 짜증나. 단추님 나가셨겠지? 아, 그게 아니고 난 솔직히 단추님 좀 싸해서. 나 전에 단추님 실시간 들어간 적 있는데 너 얘기 하시더라. <laughs> 아, 아니, 아, 뭐라 말하지? 모르겠다. 아, 껴말이 아니야. 내가 착각했나봐. 미안. 아, 그래. 아, 동비 hi. 오랜만이네. 고민? 무슨 고민인데? 말해봐. 그게 고민이라고? 그래서 나보고 뭐 어떡하라는 거야? 김원호 보배 좋아해서 전에 나한테 이어달라고 했는데. 응? 그건 아닌 것 같은데? 그러면 너가 원호 불러서 직접 물어보지 그래. 내 생각엔 김원호 너 절대 안 좋아하는데? 부러운 게 아니고 네가 허언증이 심해서 걱정돼서 그래. 내 이거까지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원호 보배 좋아하거든? 착각도 적당히가 있지. 그냥 원호 불러오는 게 더 빠를 것 같다. 내가 불러올게. 내 말이 원호 불러와서 동비야. 네 입으로 다시 말해봐. 아, 진짜 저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구나. 너 진짜 병원 한번 가보는 거 어때, 동비야? 엥? 뭐야, 언제 들어왔어? 지금 내 앞에서 뭐 하는 거야? 난리 났네.
나도 무서워. 차단할게, 동비야. 정신 차려. 그니까요. 쟤 뭐야. 바람님 어서오세요. 오늘도 와주셨네요. 감사해요. 아, 네네, 가능해요. <laughs> 10년 여자 잘 부탁해. 아, 전면 교환 아직 좀 그렇네. 미안. 연락하고 싶으면 카톡으로 해주라. 그래, 콜라보 하자. 조금 강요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전부터 계속 잘해줬으니까 괜찮겠지? 아니야, 고마워. 게임? 당연히 해야지. 몇 시에 할 건데? 안녕, 연락할게. 어? 아, 애들이 안 친한 애랑 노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. 미안, 다음에 친해지면 같이 하자. 너랑 내가 안 친하다는 게 아니고 내 친구들이 널 모르니까 불편할 수도 있다는 말이지. 아, 아니, 알았어. 애들 불러올게. 기다려봐. 아니, 그게 아니고 내 반모자 바람이가 너네한테 할 말 있다 해서. 친하지도 않으면 친하다고 하네. 어이없어. 그렌타네. 너는 어때? 아, 저럴 줄 알았어. 다행이다. 바람아, 들었지? 그냥 다음에 같이 하자. 바람아, 내 친구들이 불편하다는데 왜 그래? 마음이 좁은 건 오히려 너 같은데? 솔직히 나 좀 불편해서 친한 척 하지 말아주라. 이기적이네요. 열심히 소통해서 좋았는데. 소연님 안녕하세요. 오, ISFP시군요. 저는 ESTP예요. 네? 그거 진짜 고정관념인 것 같아요. 저 은근 공감도 잘하고 막 그러거든요. 아니요, 저 엄청 소심해요. 네? 왜요? 저 두 번 검사했는데 둘 다 ESTP 나왔는데. 수연님 너무 고정관념에 꽂혀 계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원래라는 게 어딨어요. 다를 수도 있는 거죠. MBTI 너무 과몰입하신 것 같은데요? 제 친구들도 IN 애들 있는데 진짜 활발하거든요. 그리고 MBTI가 장난처럼 가볍게 하는 거지 그렇게까지 살실 필요는 없잖아요.
이거는 공감을 하고 말고 문제가 아니고 그냥 소연님이 듣고 싶은 말만 들으시는 것 같은데요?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직도 제 말 이해 못하셨어요? 거울에 적당히 하세요. 지금 안 나가시면 차단할게요. 아, 여러분들 저 오늘 폰트 바꿔봤는데 어떤가요? 이게 더 깔끔한 것 같지 않나요? 네? 아닌데요. 저 오늘 다운받았는데. 여러분들 오해예요. 진짜 아닌데 잘 보신 거 아니에요? 아니 여러분, 저 진짜 불법 다운 안 했다니깐요? 산드르를 폰트요? 이거 진짜 찬늘 귀여운 폰트인데요? 네, 아닌데요. 이거 찬늘 귀여운 폰트라니깐요. 괜찮아요. 보니까 비슷하던데요, 뭐. 아, 심심한데 몰카나 할까? 여러분들, 근데 제 오른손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아, 뭐지? 아, 그게 아니고 제 오른손에 흑요석이 <laughs> 깨어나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영아야, 나 좀 도와줘. 내 눈에서 파란 불빛이 나오는 것 같아. <laughs> 여러분들, 아! 도와주세요! 저희 집에 또 다른 포탈이 생겨서 집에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. <laughs> 여러분들, 몰카했어요. 아, 그냥 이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천다. 안녕히 계세요.